조용한 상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차리지도 못한 채 평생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감정, 결정, 심지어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까지 형성하는 보이지 않는 흔적입니다. 이 흔적은 종종 우리를 세상에 처음 맞아준 여성, 바로 어머니에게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연 이 관계를 정면으로 바라볼 용기를 낸 적이 있을까요? 사랑이었던 것은 무엇이며 결핍, 요구 혹은 침묵이었던 것은 무엇인지 이해해 본 적이 있을까요? 칼 융은 말했습니다. 진정한 치유의 여정은 자기 그림자와의 만남에서 시작된다고. 그리고 유년 시절, 특히 어머니라는 존재와 함께 형성된 그림자만큼 짙고 무거운 그림자도 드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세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봅니다. 어머니와의 관계가 어떻게 역설적으로 가장 깊은 감정의 감옥이 될 수 있는지, 혹은 내면의 자유를 향한 열쇠가 될 수 있는지를 함께 성찰해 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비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곳은 판단의 자리가 아닌 경청과 드러냄 그리고 용기의 공간입니다. 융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은 치유는 과거를 부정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과거 속에서 아직도 우리 안에 메아리치는 목소리를 깊이 인식하는 데서 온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 중 가장 강렬한 것은 어머니가 직접 말하지 않았더라도 그녀의 존재 혹은 부재를 통해 전달된 음성일지도 모릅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우리는 시선, 몸짓, 침묵을 해석하는 법을 배웁니다. 아직 말을 하지 못하는 아이도 무엇인가 잘못되었음을 거의 신비로운 감각으로 감지합니다. 품이 경직되어 있을 때, 애정이 조건부일 때 아이는 그것을 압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대개는 인식되지도 않을 만큼 미묘한 순간에 상처가 생깁니다. 아이는 사랑받기 위해 자신을 숨겨야 한다고 이해하게 됩니다. 감정을 억제하고 욕망을 침묵시키는 법을 배웁니다. 그렇게 영혼의 한 조각이 그림자 속으로 숨어들기 시작합니다. 융은 이 그림자를 우리가 억압하고 잊고 허락받지 못했던 모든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알지 못하는 사실은 가장 깊은 그림자는 어머니의 잘못 이해된 사랑의 형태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려움, 비판, 통제, 요구가 섞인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이 유일한 애정의 원천일 때 아이는 그것을 받기 위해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법을 배웁니다. 심지어 그것이 자기 자신을 잃는 대가라 하더라도 우리는 성장하면서 과거를 뒤에 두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과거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감춰진 모습으로. 어려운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나는 충분하지 않아라는 두려움 속에서 인정받고 싶은 강박 속에서, 머릿속에 반복되는 비판적인 목소리 속에서, 그 목소리는 어쩌면 어머니가 말로 하지 않았지만 존재로서 혹은 부재로서 전해준 메아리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에서 나는 당신에게 멈추어 보자고 초대하고 싶습니다. 침묵이 깊이 스며들어 아직 한 번도 온전히 들여다보지 못한 당신 내면의 어떤 부분을 어루만질 수 있도록. 우리 안에는 모두 오래된 자아가 존재합니다. 어쩌면 아직도 어머니가 눈을 마주치며 이렇게 말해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자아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너를 보고 있어. 너는 있는 그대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하지만 융이 말했듯 그 치유는 타인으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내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이야기를 다시 들여다볼 용기를 가질 때 원망이 아닌 의식으로 우리의 어머니는 최선을 다했음을 인정하면서도 어쩌면 그 최선이 우리의 가장 깊은 필요를 채우기에는 부족했음을 받아들일 때, 그리고 괜찮다고 말할 수 있을 때, 이건 누군가를 탓하는 문제가 아니라 오래된 거울을 성숙함과 사랑 그리고 명료함으로 바라보는 여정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왜곡된 자아상을 놓아주는 과정입니다. 어머니는 신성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신성함은 손댈 수 없는 무언가가 아닙니다. 신성함은 살아있어야 하고 이해되어야 하며 때로는 마주해야만 합니다. 융은 어머니의 원형을 양육도 하고 동시에 질식시키기도 하는 힘으로 설명했습니다. 우리 각자 안에는 그러한 어머니의 모습이 살아있습니다. 때로는 따뜻하고 때로는 요구가 많고 때로는 조용히 부재한 오늘, 어쩌면 이런 질문을 시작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내 안에는 어떤 어머니가 살고 있을까? 내 삶을 좌우하는 목소리는 누구에게서 왔을까? 나는 아직도 내 곁에 없는 누군가를 기쁘게 하려 애쓰고 있지는 않을까? 아니면 여전히 나를 제대로 보지 못했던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기만을 기다리고 있진 않을까? 이 질문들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해방감을 줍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머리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이 진실들을 마주할 용기를 가질 때, 그때 비로소 새로운 무언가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열립니다. 그것은 반항이 아니라 깊은 화해입니다. 어머니라는 사람과의 화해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이야기와의 화해입니다. 그리고 그 화해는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랫동안 억눌려 있던 감정들을 느낄 수 있는 허락에서부터 슬픔, 분노, 어쩌면 한 번도 온전하지 못했던 사랑에 대한 애도. 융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어둠을 통과하기 전에는 빛에 닿을 수 없다고. 이 영상은 바로 그 여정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존중과 용기, 그리고 사랑을 담아 이 영상은 하나의 초대입니다. 당신이 자신과 다시 연결되는 여정을 시작하거나 계속해 나가도록 돕는 초대입니다. 시간이 멈춘 채 애정을 기다리던 그 아이 자아를 만나기 위한 초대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에게 직접 다가가 주는 것입니다.
당신이 바로 그 품이 되고 그 애정이 되고 그 존재의 증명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감정적 상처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는 흔히 외부를 바라봅니다. 연인과의 관계, 최근의 상실, 친구나 가족과의 갈등들. 하지만 융은 우리에게 더 깊이 들여다보라고 초대합니다. 영혼의 땅을 용기 있게 파헤쳐 가장 오래된 뿌리들이 심겨있는 그곳까지. 그리고 거의 언제나 그 자리에는 어머니의 모습이 있습니다. 단지 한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상징으로서, 원형으로서. 왜냐하면 우리를 형성한 어머니는 단지 살과 피를 가진 존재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형성된 이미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이미지가 종종 우리가 알지 못한 채 우리의 삶을 좌우합니다. 삶의 가장 이른 시기부터 아이는 하나의 거대한 과제를 마주하게 됩니다. 감정적으로 살아남는 것. 이를 위해 아이는 관찰하고 느끼고 적응합니다. 어머니가 사랑은 하지만 일관성이 없다면 아이는 늘 경계하게 됩니다. 어머니가 비판적이라면 아이는 실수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고치려 합니다. 어머니가 부재하다면 아이는 그 공백을 상상이나 과도한 자기 요구로 채우게 됩니다. 이렇게 층층이 쌓이며 형성되는 성격은 진정한 자아의 표현이 아니라 애정을 보장받기 위한 적응의 결과일 뿐입니다. 융은 이것을 그림자의 형성이라 불렀습니다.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 비판받았던 것, 고통을 준 것 모두 무의식 속으로 밀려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거기서 계속 작용합니다. 어머니의 그림자는 내면의 목소리가 됩니다. 위로하는 목소리가 아니라 끊임없이 요구하고 비교하고 깎아내리는 목소리. 너는 좀 더 날씬해야 해. 더 똑똑해야 해. 더 차분해야 해. 더 순종적이어야 해. 현실의 어머니가 그렇게 직접 말하지 않았더라도 우리는 그녀의 시선, 침묵, 말로 표현되지 않은 좌절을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이 목소리는 우리의 목소리처럼 느껴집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엄격하고 자책하고 스스로를 방해한다고 믿게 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그것은 단지 끝나지 않은 관계의 연속일 뿐입니다. 너무도 깊이 흡수되어 감정 구조가 되어버린 관계, 그리고 가장 아픈 부분은 이 구조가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무의식 중에 내면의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찾습니다. 강렬히 사랑하지만 우리를 작게 느끼게 만드는 사람들, 혹은 조건부 애정을 주며 조용히 완벽함을 요구하는 사람들 나이처럼 관계적 트라우마는 계속됩니다. 우리가 고통을 원해서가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미완의 과제를 해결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내면의 아이가 받지 못했던 보상을 타인에게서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내면에서 아직 인정되지 않은 상처는 어떤 외부의 관계로도 치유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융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의식 없이는 치유가 없고 직면 없이는 의식이 없습니다. 어머니의 그림자와 마주하는 일은 융이 말한 개성화 과정, 즉 진정한 자아로 나아가는 여정에서 가장 섬세하고도 중요한 단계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모든 것이 사랑이 아니었음을 인정하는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그 안에는 통제, 두려움, 판단이 있었고 반김과 거절, 과도한 기대가 있었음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 흔적을 남겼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에서 치유는 시작됩니다. 이상화된 어머니의 이미지를 지키는 것을 멈추고 실제의 어머니, 그녀의 장점과 더불어 그녀의 한계와 실수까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서 치유가 시작됩니다. 이것은 불효도 배은망덕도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 성숙입니다. 부족했던 것을 인정해야만 비로소 그 결핍을 채울 수 있고 상처났던 것을 바라보아야만 제대로 돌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를 성스러운 존재로만 여기는 동안 우리는 스스로를 잘못된 존재, 부족한 존재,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으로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어머니를 한 사람의 인간으로 바라볼 수 있을 때, 그녀만의 과거와 상처를 지닌 존재로 바라볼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의 영혼이 숨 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숨결이 들어서는 순간 새로운 것이 태어납니다. 더 넓은 의식, 자신에게 더 따뜻한 귀 기울임. 우리는 점차 내면의 비판적 목소리와 직관의 목소리를 구별하기 시작합니다. 무의식적 유산과 의식적 선택을 구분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조금씩 감정적 자유가 피어납니다. 융은 어머니 원형이 이중적임을 가르쳤습니다. 어머니는 동시에 창조자이자 삼켜버리는 존재이며 보호자이자 억압자입니다. 바로 그렇기에 이 원형과의 관계는 강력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가장 큰 양육 능력의 가능성과 동시에 가장 깊은 감정적 속박의 위험을 모두 품고 있습니다. 이 원형을 어떻게 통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삼켜버리는 어머니를 인식하지 못한다면 과도한 사랑으로 숨을 막고 희생을 요구하며 돌봄이라는 이름으로 통제하는 우리는 타인을 위해 자신을 지워버리는 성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오라고 말하고 싶을 때 예라고 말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기 위해 스스로를 소진하는 존재가 됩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이것은 치유되지 않은 어린 시절의 반복입니다. 그러나 내면의 어머니를 두려움 없이, 부정 없이 마주할 용기를 낼 때 우리는 새로운 유형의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되었던 아이는 마침내 귀 기울여지고 인정받고 품에 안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새로운 존재가 태어납니다. 우리의 내면에 양육하는 성인. 그는 더 이상 과거의 방식대로 사랑받기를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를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제안한 여정입니다. 단지 이해하는 데 그치지 않고 통합하는 것, 단지 되새김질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재구성하는 것. 이는 실제의 어머니에게서 멀어지거나 밖으로 드러내어 대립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대면은 조용한 마음 안에서 일어납니다. 내 안에서 여전히 살아있는 것 중 무엇이 그녀의 이야기이고 무엇이 나의 진실이 아닌가. 바로 이 지점에서 건강한 감정적 분리가 일어납니다. 어머니는 더 이상 현재를 지배하는 유령이 아니라 과거의 일부가 됩니다. 존중은 있지만 지배는 없는 형태로 이 진실을 인식하는 순간 우리 안에서 무언가가 깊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비로소 나의 결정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더 진실하게 느끼고 덜 두려워하며 사랑하게 됩니다. 실수해도 괜찮다고, 쉬어도 된다고, 살아도 된다고 자신에게 허락을 줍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우리는 자신이 자유롭다는 감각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그 자유의 문턱에는 반드시 마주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메아리치는 그 목소리, 오랫동안 내 것이라 믿어온 그 목소리, 하지만 사실은 물려받은 것, 완벽을 요구하고 약함을 조롱하며 사랑을 받을 자격을 따지게 만드는 그 목소리. 이 목소리는 어머니의 음색을 닮았습니다. 오늘의 어머니가 아니라 우리 곁에서 나이 들어온 그 여인이 아니라 우리가 어린 시절에 마음속에 새겨넣은 상징적 존재, 사랑이 무엇인지도 두려움이 무엇인지도 알기 전부터 우리 정서를 빚어낸 그 어머니의 그림자입니다. 융은 우리에게 경고했습니다. 진짜 위험은 우리가 고통이라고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무 잘 숨겨서 이미 자기 자신과 구분되지 않을 정도가 된 고통이라고. 그리고 그 고통이 어머니에게서 왔을 때 그것은 더더욱 복잡해집니다. 왜냐하면 사랑과 고통이 함께 왔기 때문입니다. 섞여 있고 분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준 여인이 때로는 의도치 않게 사랑에 대한 불신을 함께 가르친 존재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면서도 두려워하도록, 눈물을 숨기며 웃도록, 존재하기 위해 허락을 구하도록, 바로 여기서 우리는 강렬한 충격을 경험합니다. 혹시 내가 나를 작게 만든 모든 순간들, 나 자신을 포기했던 모든 결정들, 애정의 부스러기에 만족했던 그 모든 장면들, 그것이 단지 내 안에 각인된 정서적 프로그래밍을 따른 결과였다면, 그 프로그래밍이 상처받은 누군가의 품 안에서 시작되었고 나는 단지 그것을 충실히 따랐던 것이라면, 나는 외모뿐 아니라 어머니의 정서적 고립까지도 물려받은 것이라면, 우리 중 많은 이들은 최선을 다한 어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 어머니들 중 많은 분들이 자신의 그림자를 들여다본 적은 없었습니다. 이름조차 붙이지 못한 좌절을 품고 있었고, 해결되지 않은 고통을 간직하고 있었으며, 버림받은 경험을 강인함이라는 이름으로 감추고 살아온 분들이었습니다.
분명히 우리를 돌보셨지만 그 돌봄은 그들이 겪은 정서적 결핍에 의해 형성된 단단함 속에 있었습니다. 사랑해 라는 말과 동시에 너는 날 실망시켰어 라는 말이 나왔고, 품에 안아주면서도 동시에 비판이 따랐으며 사랑을 주면서도 모르게 사랑에 죄책감을 덧붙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완전한 행복을 믿지 않도록 배웠습니다. 웃음 뒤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를 것이라고, 성취 뒤에는 더 큰 요구가 올 것이라고, 진짜 사랑에는 항상 대가가 있다는 것을 기대하도록 학습한 것입니다. 우리는 존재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인정받기 위해, 애정을 받기 위해, 자랑스러운 시선을 받기 위해, 나는 너로 인해 기쁘다는 말을 듣기 위해 끊임없이 무언가를 증명해야 한다고, 뭔가를 증명해야 한다고. 그런데 만약 그 말이 끝내 오지 않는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그 애정이 항상 손 닿지 않는 거리에 머무른다면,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집니다. 그것은 고통의 붕괴가 아니라 환상의 붕괴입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이렇습니다. 많은 어머니들이 우리가 필요로 했던 방식으로 사랑하는 법을 몰랐다는 것, 악의에서가 아니라 무의식 속에서 자신의 상처받은 관계 속에 여전히 묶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사랑한 나머지 그 사랑의 왜곡된 형식을 받아들였습니다. 마치 그것이 우리 자신의 방식인 것처럼 내면화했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겉보기엔 강하고 잘 기능하고 때로는 성공적이기까지 한 어른이 되었지만 내면은 늘 지쳐있는 사람, 보이지 않는 유령을 기쁘게 하려 애쓰며 살아가는 존재. 그 유령은 기대와 침묵과 부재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속 깊이 여전히 식탁에 앉아있는 아이를 품고 살아갑니다. 그 아이는 여전히 어머니의 한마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레오는 지금 있는 그대로 괜찮아. 하지만 그 말은 어머니의 입에서 끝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아이를 바라보고 말할 차례입니다. 너는 존엄한 존재야. 사랑받기 위해 더 이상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 없어. 이것이 바로 클라이맥스입니다. 영혼이 마침내 깨닫는 순간 자신이 평생 자존감 부족, 불안, 신뢰의 어려움, 감정적 의존이라 불러온 것들이 사실은 하나의 구조적 증상이었다는 것을, 그 구조는 바로 어머니에게 충분하지 않았다는 두려움 위에 세워졌고 그 두려움은 인생 전반으로 퍼져나갔다는 사실을. 융은 이것을 어머니 콤플렉스라 불렀습니다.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비롯된 무의식적 정서 패턴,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이미 다 극복했다고 믿는 순간에도 여전히 자아의 인식을 지배하는 힘. 하지만 이것은 과거의 구체적 사건을 되짚는 작업이 아닙니다. 남아있는 정서의 흔적들을 인식하는 일입니다. 반복되는 감정 패턴들, 우리의 진실보다 더 큰 소리로 속삭이는 내면의 목소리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이 영상은 단순한 성찰이 아닌 거울이 됩니다.
많은 이들이 스스로를 그 안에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늘 같은 방식으로 끝나는 관계들이 얼마나 오래된 뿌리를 가졌는지, 완벽하려 애쓰는 집착이 실망시키고 싶지 않다는 두려움에서 비롯되었음을, 그리고 끝없는 고독감이 사실은 채워지지 않은 어머니의 정서적 부재였음을. 그러나 이 고통과 함께 태어나는 것은 실로 거대한 가능성입니다. 바로 해방의 가능성입니다. 왜냐하면 인식된 것은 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어머니 그림자와 눈을 마주하고 더 이상 도망치지 않고 이해하려고 할 때 전혀 새로운 형태의 사랑이 피어납니다. 그것은 완벽을 요구하지 않는 사랑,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는 사랑, 의식적인 선택이 되는 사랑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가장 깊은 상처를 건드린 관객은 처음으로 삶의 의미를 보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는 이해합니다. 이 여정의 목적은 과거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것임을, 어머니를 용서하라는 강요된 행위가 아니라 그녀가 무엇을 대표했는지를 이해하고 그 상징으로부터 자신을 해방시키는 일임을. 진정한 치유는 결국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면의 아이에게 그토록 기다려왔던 단단하고 안정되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처음으로 건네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드러난 아픔 속에서 가장 조용하고도 파괴적인 질문이 떠오릅니다. 나는 정말 필요한 모든 것을 받지 못한 채로도 온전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머리가 아니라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서 메아리칩니다. 왜냐하면 어떤 외로움은 존재로 치유되지 않고 오직 의식으로만 치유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많은 이들이 주저앉습니다. 다시금 사랑, 인정, 박수갈채를 향해 달려갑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이들, 그 고요 속에 머무는 이들, 은밀하고 성스러운 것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알게 됩니다. 결핍된 어머니는 내면에서 새롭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 아내는 세대를 거슬러 결핍을 치유할 수 있는 자가치유의 힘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가장 필요한 포옹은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마침내 스스로를 향해 내민 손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바로 그 순간 관객은 진정으로 이해합니다. 더 이상 누구를 탓하거나 이성을 동원해 분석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토록 기다렸던 역할을 내가 직접 맡겠다는 결심입니다. 내 삶의 중심이 되고 나 자신의 안식처가 되고 마침내 내가 원했던 어머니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사랑과 단호함과 자유를 가지고, 이것이 진정한 변혁의 시작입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을 멈추고 스스로의 내면을 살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는 이제 이 여정의 끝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많은 이들에게는 이것이 진짜 시작일 것입니다. 잊혀졌던 자아의 조각들과 다시 연결되는 시작.
자기 자신을 더 자비롭게 바라보는 시선의 시작, 그리고 새로운 침묵의 시작. 억압의 침묵이 아닌 내면의 소리를 듣는 침묵의 시작. 칼 융은 말했습니다. 빛은 우리가 어둠을 통과할 용기를 가질 때에만 비로소 드러난다. 그리고 지금 어쩌면 당신은 자신의 어둠의 일부가 말로 표현되지 않은 기대, 부정된 애정, 물려받은 목소리들로 이루어졌음을 깨닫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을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다시 써 내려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현실의 어머니는 부재했을 수도 있고 비판적이었을 수도 있으며 혹은 지나치게 사랑이 넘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부터 당신이 스스로 안에서 만들어갈 내면의 어머니는 온전하고 함께하며 무엇보다 당신의 것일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자리, 내면의 중심에서 치유는 시작됩니다. 이 영상이 당신 안에 무언가를 건드렸다면 댓글로 당신을 가장 깊이 흔든 순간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목소리는 누군가의 여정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우리 커뮤니티에 함께 해주세요. 이곳에서 우리는 매 영상마다 의식과 사랑, 내면의 자유를 향해 함께 걸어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